자, 요즘 한국과 러시아뿐만 아니라 외국 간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국제 결혼을 하는 부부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서로 다른 나라의 법과 제도가 얽혀 있는 만큼 혼인신고 절차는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국제결혼 혼인신고란 서로 다른 국적을 가진 남녀가 이 법적으로 부부로 인정받기 위해서 각자의 국가 또는 한 국가의 관할 행정기관에 혼인 사실을 공식적으로 신고하는 절차입니다. 법적으로 효력이 발생하려면 혼인신고를 통해서 혼인관계가 국가에 신고되어 등록이 되어야 합니다. 한국에서는 정식으로 법적인 부부가 되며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가 됩니다. 그 이후에는 F 결혼비자 신청이 가능하죠. 정민주 국제다문화행정사 사무소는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과 국제결혼 혼인신고, 결혼비자 신청을 대행하고 있으며 국내 체류자격 상담, 서류 준비부터 신고 완료까지 책임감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